짠. 식객 허영만에도 나온 자, 해운대 최고의 인싸 아저씨 대구탕입니다. 맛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먹으러 왔어요. 먹어보겠습니다. 뿅 빠빠빠빠빠빠빠. 하, 열심히 찍으면서 왔다 나는. 어? 열심히 찍으면서 왔다 나는. 앞에 이거를 뭐 시켰어?
맞아. 아니 그냥 맨 앉자마자 네 개 하시던데?
어. 아, 네 개요. <laughs> 그랬지. 아무 따야, 아무 따?
우리 대구탕 우리 찌개 따지도 않고 백반도 있나 봐.
어?
백반도 있나 봐.
아, 백반은 없고 여기가 그 뻘찜하고 대구탕 두 가지만 파는 거야.
아, 대구탕이구나, 대구탕.
짜잔.
여기도 이제 너무 밑으로 갔잖아.
그래요?
어.
그건 모르는 뻘쭘
아니, 대구탕.
대구탕을 시켰습니다. 아침은 역시 대구탕이랐어.
아빠도 이거 있더라.
어, 아버님 건 하얀색.
하얀색. 우리 신랑이 아주 이게 아주 이거 하나 사줬더니 <laughs> 활용도가 면세점에서 하나 사줬더니 그냥 좋아라 해.
아, 이게 최고야. 아, 이게 받침대 삼각.
어떤 게 최고야? 이게 받침대가 있어서 좋대.
옆에다 가방 좀 놔.
응.
당신도 받침대 없지?
있어, 아빠 똑같은 거야.
아버지도 똑같은 거 있어요, 하얀색.
똑같은 건데 하얀색이야, 아빠는.
어.
면세점에서 사서 싸게 샀지.
이거 면세점에서 이런 거 팔아?
응, 응, 응.
어,
여행 가는데.
얼마, 한 만 얼마 준 거 맞나?
응.
만 원? 만 원?
얼마 안 줬어. 이, 삼만 원 안쪽 준 거 같은데.
면세
아침 일곱 시부터 문을 여는데,
아빠 가방 내려놔. 어깨 아파. 왜냐면 이게 어깨가 아파.
아침 일곱 시부터 여는.
응. 아, 잠깐, 잠깐, 잠깐. 어.
아니, 여기 유명한 대구, 여기 보시면 오면서 보니까 다 대구탕이잖아요. 어머니 몇 개 있었잖아요. 해운대 앞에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속 시원한 이런 거 말고 여보, 이 기아집 해물 대구탕도 유명하더라고요.
응.
근데 여, 거기는 여기가 아니고 조금 뭐 산 같은 곳으로 막 들어가더라고요.
꺼져.
약간 느낌이. 그리고 하나는 저기 역 앞에 있는 거.
아, 확실히 좀 푹 잤나 봐.
음,
우리 엄마 얼굴 그냥 차차차. 근데 어제 태국에서 그런가 피부가 오늘따라 왜 이렇게 좋아? 윤기가.
괜찮은 것 같죠?
윤기가 잘잘잘잘 흘러 우리 엄마.
아, 그리고 이 집의 최고 장점은 멍게젓이 있어.
그거 뭘 못 먹어.
무슨 점?
어.
멍게젓이요.
그거 못 먹어 나는.
아, 그러니까 다 대구탕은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찬도 다 비슷비슷한데 한 가지가 틀리더라고요. 그 역 앞에는 마늘종을 주고, 그 다음에 저쪽은 또 뭐 다른 뭐 스타일의 그걸 주고, 여기는 멍게젓을 주고, 그거 하나만 틀려. 나머지는 다 똑같고. 그래서 이 집을, 이 집이 원래 유명했어요. 이 집이 원래 유명했다가, 네, 지금 항상 남편 항상 켜놓고 있던 거예요.
음. 이거 왜 지금 켜놓은 거야? 왜 켜놔? 아, 그러다 이제 그냥 핸드폰 용량이나 배터리가 아니야.
또 배터리? 그럼 싹 지우면 되지 뭐. 또 걱정이야.
아, 배터리 필요하면 이야기 저, 내 보조 배터리 가져갈게.
아, 아닙니다, 아버지.
아니, 아니.
저는 이거 충분합니다, 배터리.
난 아빠 그 보조 배터리를 그냥 여행 때만 쓰려고 썼다가 그냥 틱 내비뒀다?
혜진이가 사다 줬어, 혜진이가.
아, 내가 또 사다 준 거 있잖아, 하나.
그건 그거.
면세점. 그거 얘기하는 거잖아.
그거요?
근데 그거 아빠 계속 주기적으로 충전을 해야 되더라.
혜진이가 줄 때.
방전돼가지고 나 이거 띡 하면은 한 몇 분도 안 가고 틱 가. 사, 요번에 샀는데.
그게 그 전자제품은 충전을 계속 해줘야 돼.
계속 해줘야 돼, 안 그러면 방전돼.
안 그러고 놔두면 방전돼, 결국.
뭐, 뭐라도 마찬가지야.
방전되면
아빠는 그래서 계속 충전해놨어?
어, 충전하고 왔어.
아니지.
아니, 평상시에.
안 했어. 안에다가 충전해갖고.
그래? 그럼 저것도 상태가 <laughs> 오래 가진 않을 거야.
오래 가진 않을 거야.
나는 그래서 이제 그거 알고 그다음부터 계속 충전하는데, 음,
충전. 그리고 원래 노트북도 마찬가지고, 그다음에 뭐 태블릿도 마찬가지고,
항상 충전을 해놔야 충전을 하고 그래야 계속 간대. 쓰든 안 쓰든 전자제품은.
원래 충전은 종종 해줘야 돼. 완전 방전되면 배터리 수명이 점점 준다고. 그 안에 무슨 라츄, 리튬액인지 뭔지 뭐 그게 이제 부식도 되는 거지.
나는 이거 이제 저 꽃이 뭐 애들 하면 저, 뭐야, 흔- 흔들리는 거.
음,
그런 거 동영상 찍으려고 요걸 생각을 한 원래가.
음,
동영상 찍으면은 그걸 가지고 이제 움직이는 그런 그림.
뭐를 만들 수 있어? 아,
아니, 동영상 편집하고 이런 건 할 줄은
어.
응, 어,
아는데 이제 워낙 안 해봐서 안 하지.
리모컨도 있어, 있기는.
어,
안 하는데 이제 요걸 하면 왜 움직이는 사진 있잖아.
어, 어.
그래서 어, 그걸 이제 할 수 있으니까.
그래, 아빠 맨날 움직이는 사진 보내주잖아. 음, 그럴 때 쓰는 거야?
어, 아버지가 우리 중에 컴퓨터 제일 잘하실걸? 난 아예 할 줄 몰라.
아니, 나 이런 거 할 줄 몰라. 할 줄 몰라.
아니, 원래 이제 이거 취미 가지면 동영상 그것도 편집해가지고 하고 뭐 다 하는데 이제 아빠는 워낙 안 했기 때문에 못하지.
음,
나는 그것도 자꾸 해봐야 되는 거고 또 프로그램이 계속 틀려지잖아. 옛날 프로그램하고 지금하고 또 틀려지거든.
음,
근데
요새 좋은 프로그램 많이 나왔어.
음, 음.
어차피 금방금방 되는 건데 생각보다 오래 걸린다.
그래도 아빠 저기 컴퓨터 앞에 오래 앉으시면 안 돼.
안 돼, 안 돼.
어.
아니,
뭐 프로그램이고 뭐고. <laughs> 알았지?
한 시간 넘으면 안 돼.
그러니까 한 시간 넘으면 나와.
왜냐면 딱, 근데 좀 내가 일하다가 관리를 안 하고 좀 하면은 두 시간이고 세 시간이 뭐 있잖아.
어, 어. 음,
그러면은 벌써 눈이 이렇게 휘 하고, 하고, 어, 그거를 이렇게 내가 깜짝 놀랐어.
음, 그러니까 전자파가 안 좋은 거야, 아빠한테. 음, 그러니까.
삼, 사 일 전에는 약을 먹으랬나 밥 먹으라고 그랬는데 여기 앉아서 먹으라고 그랬더니 의자를 갖다 빼, 빼줬더니 의자를 빼가지고 저쪽으로 치우는 거야. 그래갖고 이렇게 서가지고 아니 왜 의자를 치우냐고 약을 먹고 왜 치냐고 그랬더니 벌써 이러고 서 있는 거야.
그러니까 컴퓨터 아빠 웬만하면 이제 줄여.
음.
알았지?
너무 많이 하는 것도 안 좋지.
아니 그게 아니라 혹시
어, 컴퓨터 줄여. 줄여. 컴퓨터 줄여.
음, 맛있겠다. 이건 뭘까?
이게 멍게죠.
이 멍게 색깔이에요.
아, 정말?
이것 때문에 일로 왔어.
진짜?
네.
<laughs>
아, 이게 멍게젓이야?
네. 어머니.
별게 다 있네.
만들었나 보다. 응.
네, 직접 만드신 거.
음,
여기다 고추장하고 고춧가루 넣은 거야, 김서방?
네. 네.
아, 그래?
그렇죠.
맛있어 보인다.
맛있어 보이죠?
아, 나는 저 고춧가루만 넣는데 이거 무칠 때 고추장도 약간 넣어주는 게 좋아?
네, 그 사람마다 틀리긴 한데 저는 고추장 조금 넣어요.
아, 아니 아까 나오는 사람마다 좀, 음, 이렇게 돼 있었어.
음, 이렇게 돼 있지. 우리 그, 그, 그 고깃집도 그렇고.
반찬,
음, 내릴게, 내릴게.
지방, 지방마다 조금
콩나물,
아니, 우리 그 엊그저께 먹은 그 한우 고깃집도 이렇게
그 집도
멍게젓.
있잖아.
고추장 들어간 거야.
어, 어 얘기해, 해, 해.
노래.
미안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, 뭐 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
왜? 상관없어. 어, 이거 하고 있었어.
하고 있었어?
저건 청양고추다.
네, 이거 청양고추입니다, 어머니. 이거 매운 겁니다, 백 퍼센트.
너무 맛있어. 맛있어.
좀 이따가 오면 밥이 오잖아요, 어머니. 밥에다가 멍게젓 올려가지고 김에다 살짝 싸서 드셔보세요.
아, 그래? 나중에 알려줘.
대구탕에.
이건 뭐야?
어? 그거 식초.
음, 이건 뭐에 필요해?
그 원래 그 맑은 탕에 있잖아.
음,
식초를 조금 넣어서 드시는 분들이 있어. 근데 처음부터 넣으시지는 마시고 드시다가 어, 이 정- 이 정도면 다 됐다 한 다음에 식초 조금만 넣어.
음,
왜 복국, 복국 같은 거에도 초장이나 그 식초 살짝 넣어서 드시는 분 있잖아.
음,
그런 거랑 똑같은 거죠.
음, 음. 근데 그거 좀 치워라.
어, 알았어.
어? 네. 감사합니다.
오, 이게 대구탕. 어, 맛있겠는데?
물, 물, 물 좀 가져와야겠다.
어?
물.
불은 셀프인가 보다.
아니야.
아무튼 이런 스타일입니다.
아, 물은 셀프다. 물 셀프야.
시원하다.